누가복음 7장 11절부터 17절까지의 말씀을 봉독해 드립니다. 그 후에 예수께서 나인이란 성으로 가실새 제자와 많은 무리가 동행하더니 성문에 가까이 이르실 때에 사람들이 한 죽은 자를 메고 나오니 이는 한 어머니의 독자요 그 어머니는 과부라. 그 성에 많은 사람도 그와 함께 나아오거늘 주께서 과부를 보시고 불쌍히 여기사 울지 말라 하시고 가까이 가서 그 관에 손을 대시니 맨 자들이 서는지라. 예수께서 이르시되 청년아 내가 말하노니 일어나라 하시매 죽었던 자가 일어나 앉고 말도 하거늘 예수께서 그를 어머니에게 주시니 모든 사람이 두려워하며 하나님께 영광을 돌려 이르되 큰 선지자가 우리 가운데 일어나셨다 하고 또 하나님께서 자기 백성을 돌보셨다 하더라. 예수께 대한 이 소문이 온 유대와 사방에 두루 퍼지니라. 아멘. 어디에서 또 어떻게 누구와 함께 소리를 지를까? 어디에서 어떻게 누구와 함께 어떤 소리를 지를까? 굉장히 중요한 시점에 있습니다. 죽음의 소리, 슬픔의 소리, 좌절의 소리, 낭망의 소리, 아니면 생명의 소리, 구원의 소리, 소망의 소리, 치유의 소리를 지를까? 결정이 됐다면 어느 편에서 어느 쪽에서 오른쪽에서 왼쪽에서 올라가는 방향에서 내려가는 방향에서 소리를 질러야 할까? 결정할 때가 됐습니다. 오늘 우리가 읽은 이 하나님 말씀에서 이런 상황, 우리의 모습이 어떠야 하는지를 정확하게 판단하게 하고 실천하게 하는 말씀입니다. 오늘 우리가 읽은 이 하나님 말씀 7장 11절에 보면 유독 시간적인 시점에서 이야기를 시작합니다. 그 후에 예수께서 나인성이란 곳으로 가더라. 그 후에 이 시점에서 그러면 어떤 사건 이후에 이 나인성으로 가는 것일까? 바로 가버나움 동네에 로마의 군대 백부장이었던 그 하인이 병들어 죽어가는, 아니 거의 다 죽었다, 아니 죽었다, 이 상황 속에서 그 백부장의 순종을 통하여, 아니 우리 주님 예수 그리스도의 생명의 선포를 통하여 그가 살아납니다.
이 기쁨, 이 감격, 이 능력, 이 경외를 가지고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며 이런 자들이 무리를 일으키고 무리를 지어 행렬, 행진, 바로 가버나움에서 나인성까지 가고 있습니다. 이 행렬이 나인성 성 밖에 점점점 다가오고 있는데 또 다른 행렬이 예수 그리스도와 함께하는 승리의 행진, 예수 그리스도와 함께하는 감격의 행진, 예수 그리스도와 함께하는 살리는 행진, 예수 그리스도와 함께하는 이 영광의 행진 속에 딱 가로막히게 됩니다. 그 행렬은 어떠한 행렬인가? 그 자들이 외치는 소리는 어떠한 소리였는가? 곡소리, 슬픔의 소리, 절망의 소리, 사망의 소리를 지르는 장례의 행렬이었던 것입니다. 이 행렬이 예수 그리스도를 주로 모시는 구원, 감격, 생명, 치유, 역사를 가지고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는 이 행렬 앞에 멈춰 설 수밖에 없었습니다. 오늘 누가는 그 상황을 설명합니다. 한 가족의 위기, 대표적으로 아들을 잃은 어머니, 더 자세하게 하나밖에 없는 독자 아들을 잃은 어머니 그 과부, 오직 그 아들에게만 소망을 두었던, 오직 그 아들만 바라보고 살았던 그 과부 어머니에게 하나밖에 없는 소망이 다 날아가 버립니다. 삶을 이것 갖고 지탱했고 아무리 힘들고 어려워도 이것 때문에 살았는데 그 모든 꿈이 산산이 부서져 죽음과 곡으로, 눈물과 슬픔으로 범벅이 되어 자기 인생이 엉망이 되는 이 상황이었습니다. 이제까지 그 아들을 의뢰했고 이제까지 그 아들을 의지했는데, 이제까지 재물을 의지했고 이제까지 권력을 의지했는데, 이제까지 문화를 자랑했고 이제까지 역사를 의지했는데 이게 다 무용지물이 돼 버렸습니다. 우리가 의지했던 것, 우리가 자랑했던 것, 이게 다 소용이 없습니다.
이사야 선지자는 그래서 인생을 의지하지 말라. 그 호흡이 코에 있고 그 생명을 수셈할 수 있는 가치가 있느냐? 없다 이겁니다. 없다 이겁니다. 미국은 돈을 자랑하고 군사력을 자랑하고, 중국은 공산주의를 자랑하고 사회주의를 자랑하고, 이탈리아, 스페인은 문화를 자랑하고 명품을 자랑하고 다 소용이 없어요. 이런 것들이 해결할 수 없습니다. 지금은 그 모든 것들을 잃어버리고, 아니 능력이 없다는 걸 알고, 아니 효과가 없다는 걸 알고, 이제 할 수 있는 것은 장례 행렬 속에 곡할 수밖에 없어요. 장례 행렬 속에 슬픔의 노래를 부를 수밖에 없는 이 현실. 이때 예수님의 행렬이 그걸 멈추게 합니다. 예수님의 능력이 그 슬픔의 소리가 더 이상 진격하지 못하도록, 예수님의 구원의 행렬이, 예수님의 구원의 역사가, 예수님의 놀라운 그 백성을 사랑하되 자기 백성을 사랑하는 그 감정이 그 죽음의 행렬을 멈추게 합니다. 스탑하라는 겁니다. 여러분, 오늘 우리가 읽은 이 생명의 말씀 속에 충돌이 일어났습니다. 죽음의 행렬과 생명의 행렬이 충돌을 일으켰어요. 죽음의 행렬을 따르던 그 무리들이 예수 그리스도 구원과 생명의 무리 앞에 움찔하기 시작했습니다. 주님은 자기 백성을 사랑하되 끝까지 사랑하는데 슬픔과 절망과 낭망, 죽음 앞 그 어둠 속에 골목에 숨어 있는, 그러나 슬피울 수밖에 없는, 내 인생을 내가 마음대로 할 수 없어, 내 아식을 내 마음대로 할 수 없어, 내 발걸음을 내 마음대로 할 수 없어, 죽음 사망 앞에 고개 숙일 수밖에 없는 이 현실 앞에 우리 주님 예수 그리스도께서 멈추라고 명령하십니다. 사도 바울은 이렇게 고백하지요. 사망아, 너의 승리가 어디 있느냐? 사망아, 네가 쏘는 것이 어디 있느냐? 하나님의 방패를 뚫을 수 있어? 하나님의 산성을 넘을 수 있어?
사망아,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명하노니 물러가라. 질병아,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명하노니 물러가라. 유독 그 무리 속에서 슬피 우는 이 여인, 누가 봐도 그 어머니, 누가 봐도 독자를 잃은 그 과부 어머니라는 걸 알고 우리 주님 예수 그리스도께서는 그 죽음의 행렬을, 그 죽음의 유행을 멈추라고 이야기합니다. 여러분, 우리가 가지고 있는 수고하고 무거운 짐진들, 그것들을 가지고 지금까지 살았지 않습니까? 그것 때문에 기뻐하지 않았겠습니까? 그것을 위해 지금까지 살았지 않습니까? 유행, 멋, 권력, 재물, 명품, 때로는 이것 때문에 흡족해하고 이것 때문에 기쁨을 찾고, 여러분, 배가 부르고 만족하니까 하나님을 잊어버리게 되지요. 등이 뜨뜻하니까 새벽기도 나오는 게 여간 불편하지 않지요? 유의할 수 있는 것들이 너무 많은데 주일을 지키며 예배 드려야 하니 여간 불편하지 않지요? 그리고 우리는 점점점 하나님을 잊어버리게 됐지요. 그런 백성을 향해서 하나님은 그렇게 얘기합니다. 오라, 우리가 서로 이야기해보자. 오라, 우리가 서로 변론해보자. 너희 죄, 너희의 허물, 너희의 실수가 그렇게 많을지라도 희어지게 될 것이고, 치료될 것이고, 살 것이고, 너희 죄가 주홍 같을지라도 내가 입의 권세로 너를 양털같이 희게 하리라. 하나님 선지자 말라기를 통해서도 내가 치료하는 광선을 통하여, 치료하는 은혜를 통하여 그 어떤 치료제보다도, 그런 어떤 확실한 약보다도 너희를 송아지처럼 뛰게 든든하게 하리라. 아멘. 여러분, 우리가 이때에 하나님에게로 돌아와야 됩니다. 잊었던 하나님을 상기해야 합니다. 잃어버렸던 하나님을 찾아야 합니다. 다른 의지했던 것이 아니라 하나님을 의지한다고 고백해야 합니다. 주님이 사랑하는 자녀의 통곡 소리, 마치 광야에서 하갈이, 힘없는 하갈이, 외로운 하갈이, 버림받은 하갈이, 자기 아들이 죽어가는, 떼약볕에서 말라가는 그 고통 속에 하갈이 할 수 있었던 것은 고통 속에 통곡하는 거예요. 주 여호와 하나님, 이 아들을 살려주십시오. 주 여호와 하나님, 이 이름을 기억하여 주십시오. 주 여호와 하나님, 우리 가정의 현실을 직시하여 주십시오. 주 여호와 하나님, 우리에게 생수를 주시옵소서. 주 여호와 하나님, 이 뜨거운 햇살, 우리의 생명을 말리는 이 햇살을 주여 가려주시옵소서. 그때에 하나님이 그 아이의 울음소리를 듣습니다. 그 하갈의 통곡 소리를 듣습니다. 그 어머니, 하나밖에 없는 아들을 잃은 어머니의 통곡 소리를 듣습니다. 여러분, 이때에 우리가 할 수 있는 방법은 하나님 앞에서 통곡하는 것뿐입니다. 소는 그 임자를 알고 나귀는 그 주인의 그 먹이통을 아는데 우리는 우리 아버지 여호와 하나님을 모른다는 겁니다. 그래서 이사야 선지자를 통해서 돌아오라. 소도 그 임자를 알고 나귀도 그 자기의 먹이통을 아는데 너희도 나를 찾으라. 찾아야 되겠지 않느냐? 예배해야 되지 않겠느냐라는 겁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그래서 예수님께서는 그 죽음의 행렬을 가로막고 누구도 접근하기 싫어하는, 누구도 만지기 싫어하는, 누구도 격리하기를 원하는, 누구도 떨어져라고 하는 그 상황 속에 그는 다가가 그 관을 만집니다. 접촉합니다. 다 꺼려하는, 다 부정시하는, 다 거리를 두기를 원하지만은 우리 주님 예수 그리스도께서는 그 관을 잡습니다. 사망아 멈추어라. 죽음아 여기서 멈추어라. 너의 승리가 있느냐? 너의 쏘는 권세가 있느냐? 내가 명하노니 청년아 일어나라.
오늘 예수 그리스도의 권세가 그리스도 여러분에게도 임하기를 축원합니다. 외쳐봅시다. 예수 이름으로 명하노니 질병아 물러갈지어다. 예수 그리스도를 명하노니 사망아 물러가라. 이 말씀이 이 우주에 임한 줄 믿습니다. 사람들은 모두 다 죽음 앞에 무력하지 않습니까? 이해합니다. 골목에 들어가 어둠 속에 슬퍼할 수밖에 없지 않습니까? 그러나 여러분, 우리 주님 예수 그리스도는 죽음, 질병, 사망, 권세, 다른 어떤 것으로부터 다 떳떳했습니다. 청년아, 내가 말하노니 일어나라. 오늘 이 말씀이 여러분에게 임하기를 축원합니다. 여러분, 예수님께서 선포할 때 가버나움의 역사가 나인성에도 일어났습니다. 이 가버나움과 나인성에 일어난 역사가 이 우주에 일어나고 이 대한민국에 일어나고 이 서귀포에 임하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가버나움뿐 아니야, 나인성뿐만 아니야. 이제 여기도 계시는 우리 주님 예수 그리스도의 영이, 성령님이 역사해 주실 줄 믿습니다. 여러분, 모든 사람들이 그 죽음의 행렬 앞에 순응하고 모든 사람이 그 죽음의 장례 행렬, 사회적 거리를 두고 순응할 때에 주님은 멈추게 했습니다. 멈추어라 사망아, 멈추어라 죽음아. 질병 앞에서, 전염병 앞에서, 돈과 보석 앞에서, 권력 앞에서, 문화 앞에서, 명품 앞에서, 오락 앞에서, 유의 앞에서 순응하는 인생들에게 주님은 멈추라고 말씀하셨습니다. 여러분, 오늘 이 주님의 외침은 사망의 행렬에 큰 충격을 주고 충돌했습니다. 오늘 이때에 우리가 이런 충돌을 만들어내야 됩니다. 이 사망의 행진, 이 사망의 행렬을 멈추게 해야 합니다. 그쪽 길이 아니라 이쪽 길입니다. 그쪽 방향이 아니라 이쪽 방향입니다. 그쪽 행렬이 아니라 이쪽 행렬입니다. 예수 그리스도의 방향으로 나가야 됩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사회적 관념과 문화적 관념과 정치적 관념과 권력적 관념 앞에 우리는 무기력하게 무릎 꿇을 수 없습니다. 우리는 이제 우리 주님 예수 그리스도께서 그 길을 막은 것처럼 우리 주님 예수 그리스도의 말씀을 우리 입술에 담고 이 세상의 모든 질병과 관계된 악의 습관에 대하여 선포해야 됩니다. 예수의 이름으로 명하노니 사망아 멈추어라. 여러분, 이사야 선지자가 너희 인생을 의지하지 말라. 그의 호흡은 코에 있나니 셈할 가치가 어디에 있느냐 새겨 들으십시오. 내 이름을 경외하는 너희에게는 의로운 해가 떠올라서 치료하는 광선을 비치리니 너희는 나가서 외양간에 나온 송아지같이 뛰리라. 그 복을 주실 줄 믿습니다. 여러분, 우리가 함께 외쳐야 되고 함께 길에서 행진할 때입니다. 어느 편에 설 건가? 어떤 소리, 무슨 소리를 외칠 것인가? 호산나, 호산나, 생명의 주, 호산나, 호산나, 구원의 주, 호산나, 호산나, 치료의 주를 외칠 것인지, 죽음의 행렬 속에 관짝을 들고 통곡할 것인지 여러분 선택해야 합니다. 그리고 이제 결심했으면 다 같이 외쳐봅시다. 예수의 이름으로 명하노니 사단아 물러가라. 예수의 이름으로 명하노니 사망아 물러가라. 예수의 이름으로 명하노니 질병아 물러가라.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우리의 허물과 우리의 죄악 때문에 이 모든 전염병이 만연했습니다. 우리가 자랑하고 유지했던 그 모든 것들이 산산이 무너져 내렸습니다. 마치 바벨탑이 무너지듯, 마치 소돔성이 불타듯 다 그렇게 됐습니다. 오직 변하지 아니하시는 하나님 말씀만이 여기 있습니다. 주님, 이 말씀에 의지하여 삽니다. 주여, 우리에게 은총을 베풀어 주시옵소서.
우리의 모든 죄악을 그 십자가에서 담당해 주신 것처럼 다시금 주여 우리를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